일단은 합성할 걸 좀 모아놨는데 합성부터 해야겠다. 일단 합성을 좀 조지겠습니다. 뭐 많진 않다야. 많이 모았다고 모았는데 합성으로 하나 꿀 빨고. 공대기 좋은가 좋긴 한가 보네. 아, 프레이야. 아, 씨. 젠장할. 오케이, 찐페셜 게이드. 그치, 뭐라 뜨는 게 어디야. 그쵸? 음. 아씨, 꿀 좀 빨고 싶다. 쌀먹 한 번만 합시다. 오, 제발! 쌀먹 한 번만 제발! 음, 그래 그래 데이지. 음. 제발! 여포 하나만 쌀먹! 우와! 이거지! 이거지! 제가 이래서 합성을 모아놔요. 언제나.
기다리는 것이 아닌 만들어가는 것.
야, 진짜 이거 이게 쌀먹이지. 아, 이거 이거 예, 합성, 어씨, 이게 합성으로 또 나왔네. 저번에 팔라다 먹을 때도 이렇게 하나 먹었거든요. 일단 멜키르로 쌀먹 한 번 더 할게요. 일단 최대한 루비를 아끼기 위해서, 쌀먹을 하기 위해서.
결과를 예측해볼까? 마음에 들지.
자, 들어가자. 야, 여포가 사십오 퍼센트로 가야지. 그래도 여기는 너무 불안하잖아. 사십오 퍼센트로 갈게요. 아, 속이 개 좋아 보이던데? 오오오, 오케이, 이거야. 이제 모두 찐페셜이죠? 이런 판이 좋아요. 뭐 구세나가 있으면 더 좋았겠지만. 나나나니니니니나나 너너너너너 나나니니나니나나. 제발요! 제발!
결과를 예측.
나한테 왜 그러냐? 여기서 나왔다는 거지 이거? 어? 그럼 이거를 뽑으면 얘가 나와요? 그리고 제가 선택권이 하나 있습니다. 아니, 아직 꿈쳐놓은 게 있어가지고 이제 사, 사고 터지면은 그거 쓰려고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단 오늘 무조건 여포를 육투를 찍어보겠습니다. 그러게 찐패절 자체가 많이 안 나오긴 한다. <laughs> 엄마 미안해. <laughs> 일단 요거 냅두고 오케이, 뽑기를 하고 올게요. 미친 게임이네. 뽑기를 하고 오자. 자, 오늘은 제가 참고로 좀 공격형 영웅 픽업이 잘 안 나옵니다. 음, 미스트란 얘기가 있던데. 아, 근데 오늘 느낌이 안 좋긴 해요. 아, 세야 오늘. 오, 뭐야, 이씨. 떴네 하나? 아씨, 하나가 안 뜨네. 아씨. 아. 자, 뾰롱뾰롱 한번 갑시다.
자, 반천장 갑니다. 제발. 제발, 제발요. 제발!
우린 생각보다
아, 아, 재미없다.
는 아닐 수도.
아, 조졌다. 아, 쎄하다. 아, 떴다. 씨, 몇, 몇, 뽑, 몇, 몇 개 뽑았어요, 방금 저? 백오십이었나요? 그래도 꽉 천장은 아닌 게 다행이라 해야 되나? 자, 계속 갑니다. 제발, 제발. 쌍난, 쌍난. 아, 선택권을 오늘 써야 될 것만 같다, 느낌이. 아니, 골카는 잘 나오네요. 쌍난? 양심 어디? 양심 필요 없어, 나. 양심 없어도 되니까. 아, 그만! <laughs> 제발. 와, 이렇게 되는구나. 네, 여러분들이 뽑았을 때 오늘 잘 나왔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다 비틱입니다. 뭐야, 짜페셜. 아씨.
제 미소 앞에서는
어! 오히려 좋아! 칠십 뽑이었나요? 아, 오히려 좋진 않아, 솔직히. 제발, 제발, 제발 빨리! 루비가 없어, 얘들아! 루비가 삼만 개밖에 안 남았는데? 아니, 진짜 막 삼만 개 육 초 이런, 이런 건 어떻게 하는 거예요, 도대체? 진짜 그게 돼요? 뭐 삼만 개 육 초를 했대, 막 사람들이. 말이 안 되잖아. 아니, 난 오만 개 육 초도 믿어지지가 않아요, 솔직히. 엄청 잘 나온 거야, 그거. 아, 조졌네. 꽉찬이구나. 아직도 이 초야? <laughs> 조졌네. 아, 이만 개 남았는데 이만 개로 사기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 솔직히 자신 없습니다. 어, 떴다! 밑에 거 떴어요. 밑에 거 전설이에요, 일단은. 제발. 아!
천지를 부수지. 여여여여여여여! 이거 완전 내성이 싸움 아니야?
그래, 십 뽑에 나온 게 어디야. 예. 아, 지금 사실상 다 핏둘이라 그래. 안 떴네요. 떴다. 몇 뽑이었죠? 백오십이었나요? 이번 로테이션은 사기, 사기 쳤네요. 인정합니다. 이번 로테이션은 사기 쳤어요. 그 퀘스트 보상까지. 오! 씨, 제발! 오! 오! 이십 뽑! 이십 뽑! 이십 뽑! 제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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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한 번만요! 한 번만요! 한 번만!
어! <laughs> 아, 노노노노노. 오케이. 사기쳤다. 이십 보이 여포 하나 찍었다. 아, 근데 아직 여러분들 아직 육 초가 된 게 아니에요. 기다려보세요. 이거 봐, 이거 봐. 시멘트잖아. 떴냐? 없네요. 난 아직 배가 고프다. 대화가 된다, 대화가. 응! 응, 안 떴습니다. 예. 아, 이번 반천장에서 나오면은 선택권 쓸게요, 그냥. 어, 안 나왔고. 음, 안 나왔고. 자, 반천장 갑니다잉. 이번에 여포 나오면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마리니까 선택권 쓰고 끝내겠습니다. 제발, 제발.
진리를 추구하는 내 숭고한 실험에 동참할 준비가 되었나?
어, 씨, 진짜 왜 이러냐. 그래, 영수 세잖아. 에, 이런. 일단은 오천 루비 다 쓸게요. 일단 다 쓰자, 그냥. 다 써. 내일 열쇠? 내일 생각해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안 나왔고요. 아, 얘들아, 나의 루비를 봐줘. 오십 개 남았어. 제발 나 좀 불쌍하다 해줘. 진짜 가난하게 한다, 게임.
다시 변수를 조정. 제 예측을 시행해라.
오! 왔다. 왔다, 씨. 왔다, 씨. 뭐라고? 잠깐만. 콜트가 수상하게 두 마리가 있다고? <laughs> 지랄하지 마, 진짜. 지랄하지 마, 진짜. 여포니까 이번에는, 임마.
실험을 시작해.
이번엔 무조건 여포야. 뭐 콜트가 두 마리. 수상하게 두 마리가 있어.
어려운 일이 있다면 불러.
어!
화려하게 저질러 보자고.
여포 사십오 퍼센트를 두 번 놓친 게 말이 돼요? 이따 좀 계산할게요. 지금 스무 장 플러스 해야 되니까. 스무 장. 스무 장. 그냥 천장 치지 말고 그냥 나와라. <laughs> 재밌다. 음, 재밌는 게임이다. 내가 선택권 있으니까 이거 쓰고 천장을. 어, 손이 막, 손이 저절로 움직여져. 어, 핸드폰에서 막 알람이 와. 막 본인 인증을 하래. 왜 이래 이거. 뭐야 이거 돈 나가는 거야? 뭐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리, 아시겠지만 카이라고 콜트 때가 진짜 십 절망이었거든요. 그때, 그때보단 낫다. 일단 이거 천장 칠게요 그냥. 이거 쌍난 나오면은 바로 그냥 선택권 안 써도 된다. 막 이래.
어, 떴다. 아, 떴네요. 아, 재미없어. 아, 아, 떴네. 아씨. 백팔십이다. 이거야, 이거. 여포. 이십 뽑 하면 나올 듯. 확실한가요? 야, 이십 뽑에 뜨겠냐.
꿈이 이루어지길.
에, 뜨겠어, 이게? <laughs> 씨. 여포, 일단은 한 마리 남았는데 선택권을 쓸까 말까 고민 중입니다. 오, 씨야! 개주야! 두 마리야! 두 마리야! 야, 두 마리 나왔어, 두 마리! 그러면 확정 여포 아니에요? 잠깐만. 야, 잠깐만!
너, 내 실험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씨, 놀래라. 아, 두 마리인 줄 알았네, 씨. 어, 아, 이거 쌍난이면 기분 나빴거든요? 오, 야! 와, 이거를 선택권을 안 썼네? 그리고 반천장까지 채워버리기. 어, 또 선택권을 안 써버렸네? 아, 기모지? 어.